전 세계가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미국과 일본의 은밀한 이면 합의가 폭로되며 충격파가 번지고 있습니다. 일본조차 속으로는 미국을 원망하며 불만을 터뜨리고 한국은 끝까지 버티며 정면 돌파를 택했는데요. 이제 관세 협상의 무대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누가 누구를 속이고 누가 끝까지 살아남을지 판가름 나는 치열한 권력 게임의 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경제 재생상인 아카자와 류세이 장관이 충격적인 발언을 내놓으면서 미국과 일본의 관세 협상에 이면 합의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백일하에 드러났습니다. 일본 내각의 현직 장관이 직접 나서서 밝힌 내용이기에 그 파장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죠. 단순한 추측이나 소문이 아니라 책임 있는 고위 인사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기 때문에 국제사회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 외교가 얼마나 허황된 것이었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는지 모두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일본이 무려 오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내기로 했다며 이를 마치 기준인 양 삼아서 한국에도 너희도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가져와라는 식의 노골적인 압박을 가해왔습니다. 이처럼 그동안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 과장하고 상대 국가를 조롱하는 동안 오히려 역효과 내고 있었습니다. 아카자와 장관의 에이에프피 통신 인터뷰 내용에서도 드러났는데요. 그의 발언에 따르면 일본이 실제로 현금으로 미국에 제공하는 금액은 전체의 일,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대부분은 대출이나 보증 형식으로 이루어졌다고 밝혔죠. 즉 트럼프 행정부가 전 세계를 상대로 대대적으로 홍보했던 현금 선불 오천오백억 달러는 사실상 허구에 가까운 것이었으며 실체는 매우 달랐던 것입니다. 이는 국제 외교 무대에서 미국의 거짓말이 공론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협약이 캐피털 콜 방식으로 체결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방식은 미국이 원할 때마다 돈을 내라고 요청할 수 있고 일본은 투자자로서 반드시 응해야 하는 법적 구속력을 가진 구조인데요. 미국은 여기에 한술 더 떠서 만약 일본이 자금을 내지 않으면 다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협박성 조항까지 끼워 넣었다고 합니다. 일본의 경제 전문 언론인 니케이 아시아는 이러한 상황을 두고 이 펀드가 설령 실패하더라도 미국은 전혀 책임을 지지 않고 그 손실은 고스란히 일본의 국채 금융기관이 떠안게 된다며 이를 눈먼 돈이라고 신랄하게 꼬집었습니다. 일본 언론의 비판은 미국과의 합의가 얼마나 불공정하고 일본에 불리하게 작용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일본 내부에서도 미국의 발표에 대해 터무니없는 과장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거세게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조차 오천오백억 달러 전액 현금 제공은 사실이 아니다. 대부분은 대출이나 보증에 불과하다고 서둘러 진화에 나섰는데요. 이는 곧 미국이 일본을 마치 들러리처럼 세워 한국을 압박하려다가 되레 일본까지 국제적으로 굴욕을 당하게 만든 꼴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주요 언론들도 미국의 발표는 일방적이며 신뢰를 무너뜨린 행위라며 공개적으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일본 언론의 공개적인 불만은 미국의 위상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제서야 일본 정치권에서도 미국의 요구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수는 없다는 성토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오히려 한국이 끝까지 신중하게 대응하며 버텨낸 선택이 얼마나 현명하고 옳았는지를 명확히 방증해주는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미국의 발표는 사실상 거짓말이었고 실질적으로는 오직 한국만을 겨냥한 거대한 함정이었다는 것이 명백히 드러난 셈이죠. 한국이 지금까지 섣불리 사인하지 않고 버텨온 것이 천만다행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정말이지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일본의 성공 사례인 양 내세우며 한국 여론을 흔들려고 했지만 정작 일본 장관의 폭로로 그 허구가 만천하에 드러나 버린 셈입니다. 이 폭로는 미국의 압박 전술이 얼마나 취약한 기반 위에 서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한국에 오히려 반전의 기회가 활짝 열렸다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 정부는 미국에 수정안을 보내며 삼천오백억 달러 중 오 퍼센트 정도만 현금으로 내겠다고 명확히 못 박았습니다. 나머지 금액은 대출 보증이나 엠오유 방식으로 돌리겠다는 입장이죠. 이는 일본이 실제로 맺었던 조건과 매우 유사한 방식입니다. 한국은 아이엠에프로 몰아넣으려는 협박에는 절대 응하지 않는다는 단호한 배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의 이러한 강단 있는 태도는 국제사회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폭로는 단순히 관세 협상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 동맹국을 상대로 의도적으로 거짓 정보를 퍼뜨리며 압박 수단으로 삼았다는 점을 만천하에 드러낸 충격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미국 행정부 스스로가 국제적인 신뢰를 무너뜨린 셈이죠. 일본 자민당 내부에서도 오천오백억 달러 현금 제공은 명백히 불합리하다는 비판이 봇물 터지듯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번 사태를 통해 얻은 교훈은 분명합니다. 미국의 말만 철석같이 믿고 거액을 선불로 낼 이유는 전혀 없으며 일본의 사례처럼 겉만 번지르르한 합의에 절대 끌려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한국 정부가 굳건하게 버티기를 택한 것이 정당했음이 명확히 드러났고 국제사회 역시 이번 사안을 보며 이건 너무 지나쳤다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외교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이처럼 한국이 끝까지 버티며 밀리지 않자 다른 나라들도 하나둘씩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일본은 처음엔 트럼프의 요구에 순순히 따르는 듯했지만 이제 와서 말을 바꾸며 뒤통수를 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르헨티나는 콩 수출 문제에서 노골적으로 미국을 거슬렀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최근 콩 수출세를 일시적으로 철폐해 중국으로의 수출을 급격히 늘렸고 이에 결국 미국 내 농가들이 가격 하락 압박을 받으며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죠.
대만 역시 반도체 투자를 강요받자 단호히 거부하며 미국의 압박을 비켜갔습니다. 결국 한국의 버티기가 도미노처럼 번지며 적극적 합의를 거치던 나라들조차 더 이상 미국의 무리한 요구를 받아주지 않겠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 관세협상 수정안을 이미 미국 측에 보냈다고 밝히며 결국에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될 것이라는 자신감을 당당히 내비쳤습니다. 이는 단순한 낙관론이 아니었습니다. 그간 숨가쁘게 이어졌던 협상 과정에서 드러난 여러 미국 측의 약점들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근거로 한 발언이었습니다. 미국의 협상 방식을 강렬하게 폭로하기도 했는데요. 한국 정부 관계자는 미국은 한미 엠오유와 미일 엠오유 안을 나란히 보낸 뒤 일본은 이 안이 좋다고 하는데 당신들은 왜 반대하느냐는 식으로 한국을 압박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과의 합의를 마치 절대적인 기준인 양 들이대며 한국을 굴복시키려 했던 셈이죠. 그러나 우리 한국은 거기에 결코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정부 관계자는 비공식 경로에서 오간 대화까지 공개하며 한국을 밟는다고 밟아지는지 한번 보라, 밟는 발도 뚫릴 것 같은 말도 주고받는다는 생생한 발언을 전했습니다. 이는 협상의 전장이 단순히 서류 교환을 넘어 사실상 치열한 신경전과 힘겨루기의 연속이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정부의 뚝심 있는 대응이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미국이 투자펀드 수익의 무려 구십 퍼센트를 가져간다는 관측에 대해서는 그건 부차적인 문제라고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투자가 일어나지도 않는데 무슨 수익 논의를 하느냐면서 애초에 성사 가능성이 희박한 조건을 언론 플레이로 부풀렸을 뿐이라고 날카롭게 꼬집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내세울 수 있는 최고의 카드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산업 경쟁력이었습니다. 우리는 미국 측에 미국의 제조업 르네상스를 가장 성공적으로 일으킬 최적의 파트너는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강력하게 강조했습니다. 특히 한국 조선업의 탁월한 역량을 언급하며 미국이 한국 조선업과 협력하지 않고서는 자국의 조선업 발전이나 해군 현대화를 이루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배를 짓는 기술을 넘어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절대적인 위상과 대체 불가능한 역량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결정적인 대목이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산업 역량이 협상의 강력한 무기가 된 것인데요. 또한 우리 한국은 이번 협상 과정을 기업들과 매우 긴밀하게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기업 입장에서도 자신들의 문제이기에 미국 쪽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정부와 함께 움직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 혼자 미국의 강력한 압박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대기업과 산업계 전반이 하나의 거대한 팀을 이루어 미국의 불합리한 요구에 대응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러한 민간 협력 시스템은 우리 정부의 협상력을 한층 더 강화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입장과 현명한 대응은 여러모로 중요한 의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아무리 일본을 앞세워 압박을 가하더라도 결국 한국의 핵심 산업 없이는 제조업 부흥도 군사력 현대화도 불가능하다는 인식을 미국 측에 분명히 드러낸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한국이 가진 진정한 레버리지는 돈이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능력과 기술력이며 이 능력이야말로 미국조차 쉽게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카드라는 사실을 명백히 확인시켜준 셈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력이 국제 무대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